짱구야, 이게 뭐냐? 이게 다 뭐냐, 이게? 응? 우리 짱구 이게 다 뭐야? 이게 다 뭐세요? 뭐세요? 이게 다 뭐세요? 개짱구씨? 응? 이게 다 뭐세요? 개짱구씨? 아이고, 아이고. 이게 다 해, 니 다 해. 안 뺏어, 안 뺏어. 안 뺏어, 우리 개짱구씨. 아이고. 그래, 너 다 하라니까. 나 안 줘도 돼. 짱구, 왜 이렇게 좋아? 왜 이렇게 기분이 up됐어? 응? 우리 짱구 오늘 기분 up됐어? 좀 놀아줄까? 혼자 놀 거야? 혼자 놀 거야? 아메. 혼자 놀 거야, 혼자. 내놔라, 이놈아. 아이고. 이놈의 새끼. 어머나. 너 지금 누나가 뭐라 했다고 짖는 거야? 으르렁 대는 거야? 누나가 네 밥이냐, 임마. 에이, 이놈아. 애끼놈아. 애끼놈아. 그래. 자자자자. 이놈의 새끼. 새끼니. 이놈 새끼니. 이놈 새끼니. 이래. 아이고. 힘들어서 못 놀아주겠네. 짱구 좋아? 아이고, 좋으면 됐지. 짱구 이제 지쳤어?
짱구, 이제 자.